2025 LCK 정규시즌 2라운드 70번째 매치 T1과 젠지의 맞대결이 펼쳐졌습니다. 패배하는 법을 잊은 젠지가 드디어 T1과 2라운드 맞대결을 펼치게 되면서 1라운드 때처럼 다시 한번 명승부가 펼쳐질 것인지 전세계 팬들의 이목이 집중된 경기였는데요. 젠지의 무패 행진에 스크래치를 내주고 싶다던 구마유시가 오랜만에 만나게 된 룰러를 상대로 과연 어떤 경기력을 보여줄지도 관심이 집중되었습니다. 1세트 용호 쌍박이라는 표현이 부족할 정도의 극한의 핑퐁이 이어지며 역대급 치열한 상황이 이어지던 경기는 29분경 캐니언의 이니시로 시작된 한타에서 페이커가 먼저 물려버렸지만 아슬아슬하게 살아나갔고 구마유시가 집요한 kiting을 성공시키면서 T1이 에이스를 띄우는 대박을 만들어냅니다. 그대로 바론과 함께 드래곤 영혼까지 완성시킨 T1은 topline을 시작으로 스노우볼을 굴리려고 했지만 그 순간 쵸비의 아지르가 T1의 핵심 딜러 두 명인 페이커와 구마유시를 넘겨버리며 오히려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버리는 슈퍼플레이를 만들어냅니다. 쵸비의 활약으로 T1의 스노우볼이 큰 성과를 만들어내지 못하면서 결국 마지막 장로 한타로 이어졌고 T1이 먼저 자리를 잡기는 했지만 오히려 젠지의 poking에 너무 얻어맞으면서 체력 상황이 좋지 못했고 룰러 자야의 깃털이 대박을 터트리고 강타 싸움까지 캐니언이 승리하면서 그대로 에이스를 띄운 젠지가 치열했던 승부의 마침표를 찍습니다. 2세트 경기 초반 캐니언이 드래곤을 스틸하는 데 성공하고 미드에서는 룰러의 개입과 함께 쵸비가 페이커를 잡아내면서 젠지가 기세를 올립니다. 이어진 전령 한타에서도 젠지가 오너의 50을 잡아내면서 전령을 먹는데 성공. 죽을 뻔한 캐니언이 전령을 타고 오히려 미드로 달리며 타워를 깨버리는 기막힌 판단까지 나오며 이득을 챙깁니다. 젠지가 계속해서 맵 전체를 활용하며 페이커를 또 한 번 잡아내자 급해진 T1은 아타칸 버스트를 시도하며 승부수를 던졌고 아타칸을 먹기는 했지만 도란과 케리아가 죽어버리는 너무 큰 출혈이 생기고 맙니다. 젠지의 압박을 잘 버텨내면서 참고 참아냈던 T1은 32분경 드디어 바론 버스트를 시도하며 다시 한번 승부수를 던졌지만 이걸 또 캐니언이 스틸해버리는 대박을 터뜨리면서 한타까지 뒤덮으며 T1을 몰살시켰고 곧바로 넥서스까지 달린 젠지가 그대로 경기를 끝내는데 성공합니다. 젠지가 T1을 2대0으로 잡아내면서 개막 후 14연승을 질주하며 무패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2대0 승리이기는 했지만 젠지 입장에서는 오랜만에 긴장감이 생기는 치열한 경기 내용이 펼쳐졌으며 순간순간 터져나온 슈퍼플레이들이 T1의 기세를 저지하면서 승리를 만들어냈습니다. 1세트에서는 기인, 쵸비, 룰러 3명의 선수가 동시에 DPM 1000을 넘겨버리는 괴물 같은 저력을 보여줬으며 특히 쵸비 선수는 기막힌 거리 조절과 마법 같은 회피 능력으로 페이커 아리의 매혹을 계속해서 피해내면서 T1에게 기회를 넘겨주지 않는 세이브를 해냈으며 만약 결정적인 매혹 한두 방을 얻어맞았더라면 큰 스노우볼로 이어질 수 있었기에 쵸비의 회피 하나하나가 슈퍼플레이가 되면서 장로 한타까지 이어질 수 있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POM에 선정되며 900포인트를 달성한 쵸비 선수는 아리를 많이 하다 보니까 어떤 타이밍에 매혹을 쓰고 어느 타이밍에 진입하는지 몸으로 익히고 있었으며 항상 아리의 매혹을 언제 날릴까 눈으로 계속 보고 있었다 보니 잘 피해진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캐니언 선수가 스틸을 많이 했는데 팬심도 잘 훔치고 오브젝트도 잘 훔치고 뭐든 잘 훔치는 것 같다며 극찬하기도 했습니다. 김정수 감독은 다음 상대가 한화생명인데 다 잘하는 선수지만 그중에서 제우스 선수가 특히 무섭다고 생각하며 니달리 같은 건 우리도 보여준 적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걸 서로 생각하면서 싸울 것 같은데 준비만 잘한다면 이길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젠지는 이번 승리로 LCK 단일 정규 시즌 최다 세트 20연승이라는 기록을 세우며 젠지가 세운 기록을 젠지가 다시 경신하는 위엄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정규 시즌 무패까지 마지막 고비라고 할 수 있는 한화생명과의 경기가 다음 주 첫 경기로 펼쳐지게 되었으며, 과연 젠지가 정규 시즌 무패 1위라는 대기록을 작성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T1은 압도적 1왕이라고 할 수 있는 젠지를 상대로 잘 싸우기는 했지만 결국 0대2 패배를 당하며 연승행진을 마감하고 말았습니다. 시리즈 내내 드래곤, 바론 장로까지 강타 싸움에서 캐니언에게 연이어 털려버리며 패배로 이어지는 상황이 연출되었으며, 팀이 안정화되며 경기력이 올라오기는 했지만 운영에서는 아직까지 급한 모습을 보이며 실수가 터져나오기도 했습니다. 구마유시 선수는 오늘 이길 수 있는 시리즈였던 것 같은데 패배해서 아쉽지만 다음에 중요한 경기에서 이기면 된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두 세트 모두 마음이 급해졌던 게 패배의 원인이며 앞으로 좀 더 여유를 가지는 게 중요할 것 같고 지금 패배에 좌절하지 않고 계속 나아가는 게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저희 팀은 더 큰 목표를 보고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1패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으며 잘 준비해서 MSI에 가는 것을 목표로 달려보겠다는 각오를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붐바야였습니다. 감사합니다.